여기는 능이버섯이 많이 나는 곳입니다. 예, 늦게까지 나오는 버섯도 있고요. 행여나 보일까 이렇게 와 봤습니다. 이제 단풍도 들고 예, 낙엽이 많이 떨어졌네요. 방금 전에는 이 서리버섯을 많이 봤어요. 예, 조금 채취를 했고요. 반대편에 이렇게 한번 와 봤습니다. 역시 좋은 산은 사람이 다닌 흔적이 많이 보입니다. 예, 오늘은 지금 꼭대기 쪽에서 보고 있는데요. 나중에 하산할 때는 하단부 쪽으로 한번 돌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런 곳은 참 좋은 곳이에요. 미리 밭자리를 알아보는 것도 내년에 많은 도움이 되겠죠. 이 갈참나무가 많아야 됩니다. 갈참나무. 이렇게 보시면 갈참나무가 많이 보이죠. 이런 자리가 이제 이 능이버섯 나오는 자리입니다. 올해 이제 유난히 비가 많이 와서 산에는 그다지 많이 못 다녔어요. 다른 분들은 뭐 우비나 이런 것을 착용하고 많이 다녔나 봅니다. 비가 많이 오면 사람들이 안 다니겠지 그래 생각했어요. 그런데 오산이었습니다. <laughs> 비 끝나고 나서 뭐 이렇게 다녀보니까요, 뭐 한두 개 이제 따고 그게 이제 전부였습니다. 오늘 이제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뒷집 형님하고 이렇게 이제 산에 오긴 했는데, 역시 능이는 뭐 좀 찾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십일월 초까지는 능이가 나오긴 하더군요. 작년에도 십일월 초에 능이를 봤어요. 그래서 아직은 뭐 있을 거라 생각하고 왔는데 너무 반질반질합니다. <laughs> 장소는 정말 좋은 그런 장소예요. 비탈지고, 아, 이런 데는 정말 아까운 장소죠. 아까운 장소. 이런 데.
천천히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능이가 썩었는지 아마 지금 썩은 능이도 많을 겁니다. 아마 자연으로 돌아가는 능이버섯요. 지금 시기에는 뭐 가지버섯, 서리버섯 이런 종류 버섯들이 이제 많이 보여요. 서리버섯은 활엽수 주변에, 그런데 이제 그늘진 곳에, 그런 곳에 이제 무더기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한 줄로 쭉. 서리버섯도 어, 법제 없이 먹을 수 있는 버섯이라 참 좋은 버섯이라 생각합니다. 아, 이쪽에 정말 괜찮은 곳인데 지금까지는 능이버섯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재밌게 그냥 운동 삼아 다른 버섯도 따고 그러려고 이렇게 나와보긴 했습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서리버섯 군락지를 만났습니다. 손바닥보다 훨씬 큰 서리버섯이에요. 이쪽에 작년에도 여기서 채취를 했거든요. 오늘 한번 와봤어요. 일렬로 쭉 줄로 이렇게 서 있습니다. 오늘은 능이보다 일반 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버섯, 가지버섯, 만가닥버섯, 서리버섯, 뭐 가다발버섯 이런 종류 오늘 보려고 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좋은 버섯이 나오면 또 여러분에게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넘게 다녀보았습니다. 낙엽이 많이 떨어져서 그런지 얼룩얼룩하고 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밀버섯은 보이지 않네요. 이런 곳이 참 좋은 곳이거든요. 이런데 올해는 비가 자주 내려서 능이버섯은 많이 나왔다고 그래요.
내년에는 좀 일찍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산 범위가 워낙 넓기 때문에 하단부부터 이 중단부, 상단부 보려면 며칠 와서 차곡차곡 그렇게 보셔야 돼요. 예, 물론 그 포인트 자리가 있긴 하지만 그 포인트 자리 그, 그 부분에는 이 능이버섯이 그 주변에는 많이 나거든요. 어떨 때는 뭐 십 킬로미터 넘게 딸 때도 있었고요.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조금 과거 이야기입니다. <laughs> 이제 워낙 사람들이 또 입소문도 나고 그랬기 때문에 요즘에는 뭐 참 힘들어요. 물론 뭐 잘 따시는 분들은 강원도나 뭐 지리산 부근에 가까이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야 뭐 잘 따죠. 그런데 여기는 뭐 소문이 너무 많이 났기 때문에 <laughs> 다니면 참 좋아요. 뭐 기분도 좋고 운동도 되고요. 천천히 뭐 이 도시락도 싸갖고 왔으니까요. 도시락 까먹는 재미도 있고, 꼭 능이만 또 만나는 버섯이 아닙니다. 능이보다 더 좋은 버섯들도 사방에는 많아요. 방금 고라니도 한 마리 봤는데 깜짝 놀라십니다. <laughs> 아이고. 이제 낙엽 때문에 조금 미끄러운 건 사실입니다. 천천히 이런 데 다니다 보면 늦게 나오는 그 백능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자연 건조된 한날 한시에 올라오는 능이도 있지만 조금 늦게 또 발생하는 능이도 있거든요. 이제 내일은 좀 춥다고 그러니까요. 미리 이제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도 역시 없네요. 없어.
좋은 곳 몇 군데만 알아놓으면 막 헤매고 다니고 안 다녀도 됩니다. <laughs> 그 자리에서만 이제 가서 따고, 물론 뭐 하루 종일 산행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집에 오면 뭐 지쳐서 <laughs> 요 한 굽이 돌아오면 여기가 더 좋은 자리거든요. 이제 행위를 하고 다니는 겁니다. 아, 이 자리가 참 좋은 자리인데 저기 한번 보실까요? 저 자리가 엄청 좋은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제가 해마다 오는 자리인데 이제 갈수록 낙엽도 많이 떨어지고 그러겠죠? 아, 이 자리가 명당자리입니다. 명당자리. 요 자리. 카카오 앱 그 지도 보면 능이 나는 자리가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 지도만 잘 볼 줄 알면 능이버섯 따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요즘은 이제 뭐 지키는 곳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들어갈 수 있지만 지키는 곳은 반드시 들어가시면 안 돼요. 괜히 뭐 오락가락도 해야 되고 처음부터 그런 곳은 안 가야 된다. 마음속으로 다짐하는 게 좋습니다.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오늘 그냥 뭐 등산 겸 이렇게 왔으니까 그냥 마음 비우고 다닙니다. 어우, 미끄러워.
어, 여기 자리도 좋고, 또 대나무가 에, 상죽이 덤성덤성 있죠. 이런 자리가 정말 능이버섯 좋은 자리입니다. 이런데 상죽, 산죽이라고 그러죠. 키도 안 크고 이런 자리가 진짜 능이버섯 나오면 대단한 장소입니다. 이런 데가. 능이버섯 나오면 참 좋겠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버섯 모습은 보여드려야 되는데 참 제 마음대로 안 되네요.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 이런 곳이 능이버섯이 나오면 완전 뭐 삼, 사 킬로그램 따는 거는 아무것도 안 해요. 이런 데서 따면. 이제 내려갈 때 하단부 쪽으로 이제 살피려고 그러는 거죠. 야, 이게 한번 보십시오. 낙엽은 떨어져 있지만 사람들이 얼마나 다녔는지 이런 흔적은 표시가 아직도 납니다. 이런데 말이죠. 이런데 이런데 이런 데가 능이버섯 대박 자리인데, 오늘은 예, 공쳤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오면 또 열도로 갈게요.